홍세진 건강교실의 홍세진 교장입니다. 세계적인 인재인 여러분들을 모시고 강의를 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저희 건강교실은 생긴 지 한 육 년 정도 됐는데 의학이 얼마나 쉬운지 지구상에서 유사 이래 가장 많은 병을 고치는 의사가 됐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도화에 왜 왔느냐면 여러분을 암의 공포로부터 해방시키고 절대 암에 걸리지 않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 건강교실의 주 메뉴는 암 예방이고 나머지는 전부 습기다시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른 병을 못 고치고 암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우리 교실을 인정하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무슨 병을 전부 질문을 해도 제가 구십구 퍼센트는 다 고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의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왜 현대에는 병을 고치지 못하느냐? 의학의 기본 개념이 잘못돼서 외우는 공부를 해서 병을 못 고치는 거예요. 의학은 기본적으로 의학은 과학이 아닙니다. 의학은 뭘까요? 의학은 과학이 아니고 의학은 첫 번째 철학이다. 과학은, 과학은 철학의 아주 일부분인 부분집합이에요. 철학의 부분집합인데 의학은 철학이에요. 의학은. 철학이 뭐가 철학이냐? 인간과 자연의 모든 현상에 대해서 탐구하는 학문이 철학입니다. 물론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인생관 이런 것도 철학이라고 하는데 철학이라는 것은 인간과 자연 현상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 그런데 현대의학은 어떻게 해요? 의학을, 의학은 철학인데 의학을 과학 속에 끼워 넣으려고 하니까 병을 고치지 못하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느냐? 자연현상 중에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게 몇 가지나 되겠어요? 몇 퍼센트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병을 못 고치게 돼 있다. 두 번째는 사람의 병은 왜 걸리는가? 병은 왜 걸리는가? 병은, 사람의 병은 왜 걸리는가? 병이 안 걸리려고 하면 의학을 한 단어로 요약을 해라. 한 단어로. 현대의학, 우리가 알고 있는 의학, 병이 걸리는 원인을 한 단어로 표현을 하면 그게 뭐냐? 피예요, 피. 피가 맑고 순환이 잘 되면, 순환이 잘 되기만 하면 병이 안 걸립니다. 이게 의학의 전부예요.
피가 맑고 순환이 잘 되면 절대 병 걸리라고 고사를 지내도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걸 몰라가지고 병으로 고생을 하고 병도 못 고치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보고 무슨 질문을 다 해도 제가 그 병이 왜 발생됐는지 전부 대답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전부 이 얘기니까. 피 이야기니까. 자, 피가 맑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항 속에 있는 물을 어떻게 하면 갈지 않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 이 개념하고 우리 피를 맑게 유지, 어, 유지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아마추어가 그 금붕어 키운다고 집에 어항을 갖다 놓으면 맨날 물 갈다가 세월 다 가요. 그런데 수족관에 있는 그 사람은 물 안 갈고 오랫동안 잘 유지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물고기가 내뱉는 배설물하고 먹이가 가라앉아 있는 것이 어항 속에 계속 있으면 물이 더럽혀지겠, 오염되겠죠? 맑게 유지할 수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배설물, 먹이, 찌꺼기를 밖으로 잘 배출을 해주기만 하면 어항에 물을 갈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몸도 어항 속에 있는 물하고 똑같아요. 맞죠? 그럼 물을 갈지 않고 어떻게 계속 깨끗이 다 유지할 수 있느냐? 잘 걸러줘야 돼요. 걸러줘야 돼. 신체에서 우리 피를 계속 맑게 걸러주는 장기가 뭐냐? 신장과 간입니다. 신장은 요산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 요산, 요산이 뭐냐면 우리 소변을 보면 노란하고 찌는 냄새 나는 겁니다. 그걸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 간은 해독작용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독을 먹나요? 독을 먹어요. 야채, 식물들을 먹어도 그거 전부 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를 맑게 유지하려고 하면 신장과 간의 기능이 좋아야 되고, 기능을 높여줘야 되고, 그 다음 얘기가 중요, 더 중요합니다. 순환이 잘 되려고 하면 큰 혈관이 막히면 우리는 썩거나 죽어요. 그죠? 혈액순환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것은 무슨 혈관이 막혀서 잘 되느냐 안 되느냐 하면 모세혈관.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자, 모세혈관, 모세혈관. 어느 부분에 모세혈관이 막혔느냐에 따라서 병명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큰 혈관이 막히면 썩거나 죽어요. 그런데 엠알아이, 씨티, 초음파, 조영술 뭐 별걸 다 했어도 그 병원에 그 많은 시설을 다 갖추고도 모세혈관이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아는 장비가 있던가요? 관심이 일체 없어요. 그래서 병을 못 고치는 거예요. 사람의 병은 모세혈관이 막혀서 병에 걸리는 거예요. 피를 맑게 해주려고 하는 신장과 간 기능을 높이는 기술이 양의학, 한의학, 세계 어느 곳에도 없어요. 모세혈관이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우리는 뭘로 찾아내느냐? 이거 pendulum 이걸로 찾아내요. 이게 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면 뚫린 거, 안 막힌 거, 긍정적인 거. 왼쪽으로 돌면 막힌 거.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근데 이게 뭘로 돌아가냐? 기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요. 사람의 병은 왜 걸린다고요? 모세혈관이 막혀서 병에 걸리는 거예요. 모세혈관이 뭘로 막히느냐? 찌꺼기. 하수도가 뭘로 막혀요? 찌꺼기로 막히죠? 근데 하수도 청소할 때 어떻게 하나요? 여기 상하수도 하신 분들이니까 하수도 청소할 때 어떻게 해요? 일일이 관을 다 닦나요? 맨홀 청소만 하죠? 맨홀 청소만 하죠? 그 맨홀이 뭐냐면 사람의 맨홀이 바로 혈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혈자리. 이 구멍 혈자 써요. 혈자리. 혈자리가 바로 찌꺼기가 쌓이는 맨홀이에요. 그래서 모세혈관이 막혔을 때 모세혈관이 막힌 것을 뚫어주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건데, 그게 여섯 가지 단계가 있어요. 여섯 가지 단계. 첫 번째, 운동. 운동을 하면 에너지를 많이 사용을 해야 되죠. 세포의 먹이 활동이 많아지니까 체온이 올라가죠. 체온이 올라가니까 모세혈관이 넓어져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운동은 건강을 유지하는데 필수 과목이에요. 필수 과목인데 운동을 한다고 꼭 건강해지는 것은 아니에요. 두 번째 방법이 뭐냐? 모세혈관을 확장시키는 방법이 온열요법. 따뜻하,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 사우나에 자주 가는 것은 몸을 데워서 혈관, 모세혈관을 확장시키니까 사우나에 자주 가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모세 혈액순환 시키는 방법이에요. 세 번째 단계가 마사지. 문질러서 찌꺼기를 맨홀에 찌꺼기가 쌓였는데 막대기로 끌적끌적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임시는 물이 빠지죠. 그랬다가 조금 지나면 다시 막히죠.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그나마 하니까 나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침.
침은 뭐냐? 금속이에요. 신경은 통신선 플러스 전선이에요. 그러니까 신경을 합선시켜가지고 열을 발생시켜서 모세혈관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침은 오묘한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느냐면 이쪽 손에다가 침을 놨는데 이쪽 손이 나요. 그건 뭐 때문에 그러느냐면 여기에다가 신경을 자극을 하면 뇌에 영향을 미치는데 뇌에서는 양쪽에 다 전류를 흘려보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다 침을 놨는데 이쪽 손이 낫는 건 그런 원리예요. 대칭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뜸. 뜸이 침보다 위력이 훨씬 세요. 침을 권총에 비유한다면 뜸은 소총이나 기관총 정도의 위력이 있어요. 특히 우리 구당 선생님이 만드신 무극, 무극 보양뜸은 어마어마한 위력이 있고 우리가 죽으려고 할 때 살릴 수 있는 그런 뜸이에요. 여섯 번째, 마지막 방법이 뭐냐? 쓰레기를 맨홀에서 겉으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뭐예요? 사혈. 사혈이 가장 즉시 낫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자, 다시 한번요. 우리 건강교실에서는 신장과 간을 기능을 살리는, 우리 교실은 그런 신장과 간 기능을 옛날에는 사혈을 해서 아주 복잡하게 고쳤는데 요새는 기패치, 기패치가 뭐냐면 이런 자석에다가 우리가 기를 입힌 거예요. 지금 여러분 여기서 기를 보셨죠? 기? 눈에 보이지 않지만 기가 있어요. 기는 혈과 동행을 해요. 혈액순환을 돕는 거예요. 혈액을 좋, 흐름을 좋게 해서 조금 막힌 것도 뚫고 나가게, 그런 것을 돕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오늘 하려고 했던, 오늘은 이런 건 다 쓰기다시라고 그랬어요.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건 병의 일반적인 개념. 병에 걸리지 않으려고 그러면 피가 맑고, 피가 맑으려고 하면 신장과 간 기능을 살려주고, 순환이 잘 되려고 하면 모세혈관을 열어줘야 된다. 모세혈관을 여는 방법은 이 정도 여섯 가지가 있다. 이게 의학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이거 얼마나 쉬워요. 마지막에 이렇게 하고도 병에 걸리 낫지 않는 병들이 있어요. 현대의학으로 죽었다 깨어나도 고치지 못하는 병. 그것을 우리는 뭐, 무슨 병이라고 그러죠? 난치병, 불치병, 마지막으로 암. 그래서 지금부터 암이 어떻게 해서 발생되는지 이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암을 고칠 수가 있다.